나비? 아이템은 구려요 일단. 아이템은 쓰레기야 일단. 완전 구린데?
날 이길 줄 알았나?
진짜 플레가 나오네. 일단 해지로 갈게요. 해지로 가고 이러면 에이피로 가야죠. 음, 샤코 버전이 아닌 메이지 버전을 가야 돼.
내 공룡 티모 못 봤어?
물론 돈 모으다가 만약에 골드 각이 안 나온다면은 그때는 그냥 오코스트 할 겁니다.
어디 시작해볼까?
골드? 이거 진짜 이거 해가지고 조연포 가렌? 아, 맛없다. 진짜 다 맛없다. 진짜 이거 해야겠는데? 이러면은 거결은 무조건 안 되는 판이죠. 오, 저격수 황술지 중무? 제라스템이긴 해 일단. 중무는 애매해 몰라도. 아니면 어 잠깐만. 이 덱으로 제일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이템으로는. 이템으로 지금 제일 좋은 게 딱 하나 있는데 제가 지금 그걸 하기 싫어가지고 지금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제가 이제 평소에 제일 혐오하는 덱이 있죠?
이게 돈!
이제 애쉬 짜오 덱? 아이템이 지금 완전 그거에 맞아가지고 지금 애쉬 짜오 하면 무조건 일 등 할 것 같긴 한, 무조건 일 등일 것 같긴 한데 지금 상태로도. 저격수에 황술지는 애쉬?
빛만 따라가다간 말지.
맛있을만 하잖아 진짜로.
명령은 내가 내린다.
티모도 좋아요. 티모 좋은데? 티모도 가능하지.
난 별을 수호할 거야.
좀 나가봐. 내가 봤을 때 이쪽으로 좀 재편성 해야 될 것 같아. 결국은 또 돌고 돌아 티모인가? 돌돌티? 어 미친 라칸 무빙 봐. 아 티모가 궁 잘 못 쓰는데? 어우 야 잠깐만. 오우 오 아우 애쉬 나도 나도 궁 써. 그렇지. 티모 좋아. 앞라인이 지금 좀 딸려가지고. 와우 와우 와우. 바드는 좋아. 아이템은 가렌 할걸. 와, 이게 저저가 돼? 이걸 가렌 했어야 했다고? 와, 진짜. 틀, 틀, 틀. 여기서 보석 영코까지? 저격수, 저격수 황술지에다가. 와, 봐야겠지? 어, 복꽃으로 갑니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빌뻥은 못 참지. 엎쳐. 돈 좀 씁시다, 여기서.
재밌겠는걸.
진.
준비됐어.
오공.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플랭크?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황술지 갱플랭크. 일단 집어. 어. 이템을 지-, 이거 갱플 줘도 되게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저격수 두 개 한 다음에 갱플 하면은 적어도 갱플이 물릴 일이 없을 거 아니야. 굳이 티모를 써야 할까? 갱플 한번 가볼게요, 이거.
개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자.
갱플 재밌을 것 같아. 야, 바꿔.
별이 이끄는 대로.
저, 황, 저, 인피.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그러니까 이 성장만 좀 더 하면 좋겠는데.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저도 지금 필요가 없고. 여기다 제라스 나오면 끝이죠? 아니면은 뭐 폭파강 하나 정도? 쓰레쉬도 좋고.
소리에게 돈!
왜 궁 안 쓰냐? 왜 궁 안 써, 얘? 방금 궁 쓴 거 맞아? 하타! 나이스. 아, 씨. 방금 궁 씹힌 거 같았는데? 기분 탓인가? 아, 현재 대상에게 궤도 포격 가합니다. 최대한 가운데 놔야겠네, 그러면. 갱플랭크? 말고 먹을 거 없어요. 해봤자 뭐 잔나 정도? 어. 대기랄.
재밌겠는걸.
잘 짜셨다. 근데 일단 갱플 이상은 뭐가 될 것 같긴 해. 어? 룰루 좋다. 지금은
하나된 마음과 정신.
이중 공격 나왔어요. 갱플랭크 풀감만 시키고 싶은데? 앞라인 나왔고. 하나 더 빼기 좀 애매하죠? 가자. 갱플랭크! 발사!
아, 그럼 바로 쓰네. 돈 좀 나오긴 하는데, 그죠? 안 나오진 않아, 아예. 바드도 일 잘하고 있고.
우유부단함은 패배입니다.
호호. 어, 갱플랭크 나름 또 느낌 있는데요? 나름 삼강화 하니까 나쁘지 않아. 이거 이성 찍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그거 했으면 좋았겠다. 바우주해적 했으면 아이템 나오잖아. 그걸로 아이템 만들면 유물로 되는데 바우주해적 진짜 개맛있겠는데 이거? 물론 너, 너무 늦긴 했는데. 아, 미친. 아니 니가 왜 어쩐지 안 나오더라. 아, 미친. 갱플랭크에 돈을 썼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나 싶었더니 상대가 먹었네요 이미 이성을. 이건 좀 한데. 진도 되게 잘 나온다. 그리고 진가할 마음 없긴 하거든요. 왜 자꾸 잘 나오지 진? 어? 존냐 좋아요. 존냐 오공. 어, 나쁘지 않거든. 어차피 한번 돌아야 되는 친구니까. 버프도 그냥 발사! 뻥! 이게 폭탄이지. 오! 심지어 갱플 죽었죠? 갱플 풀렸습니다. 좋아요. 가자 갱플랭크. 버스터콜! 버스터콜! <laughs> 아니, 버스터콜 한 번이면 다 죽어. 어, 그래 그래. 에코도 나왔네요. 제라스랑. 일단 배치는 바꿔야 돼요. 어떠... What? 아니 잠깐만요. <laughs> 좋아 좋아. 아주 좋습니다. 근데 그 정도는 돼야지. 그 정도는 돼야 나와, 나와 자웅을 겨루지. 좋아 좋아. 아니 뭘 죄송할 거 없습니다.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진심 전력으로 상대하는 거 좋습니다. 접대 아니잖아 이런 건. No 접대 플레이 너무 좋아 나는. 아타 한번 하고 갱플구 빵. 이십팔? 아 이십팔. 너 이제 필요 없긴 하거든. 업을 쳐야 돼. 이제 저 미친 양반을 상대하러 가야 되니까 우리는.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다.
아, 진 집어두기 싫은데?
이끄는 대로
너무 하남자 같은데 이거 플레이. 일단 갱플이서.
으스러뜨려 주마.
일단 잔나한별 줘야겠다. 줄 데가 없네 그냥. 지는 그냥 버립시다. 어, 가오가 있지. 지금 돈만 벌면 이득이야. 돈만 벌어와. 어, 돈만 벌면 돼. 지는 거 오케이고. 어? 이길만한데? 이게 갱플랭크! <laughs> 여기 죽이면 갱플도 풀리죠? 갱플을 가는 게 제일 맛있겠는 걸, 이 판? 나도 있어, 이 자식아! 이천오백 봤습니까, 방금? 좋아요. 사홍을 겨뤄봅시다, 란주님. 솔직히 이 정도면은 뭐 시참이라고 뭐 찍었네 이런 말도 안 나와, 솔직히. 진삼이면은. 랑주님도 진심이고 나도 진심이야. 좋아, 좋아. 즐겁구만. 이거 진도 버릴게요, 이거. 아무거나 집어도 유물로. 어? 이러면 오코삼삼 복사도 가능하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빠져나갈 구멍은 없.
삼거결 하고 싶었는데 실패해서 이 판은 plan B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
원하신다면요.
고통은 시작일 뿐.
뭘 찍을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보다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쓰레쉬를 쓰긴 써야 될 것 같아. 또 만났네요? 일단 아! 갱플 궁에 다 죽잖아 지금. 어? 와, 근데 징크스가 이걸? 오, 좋아 좋아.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다.
아웃소는 찍기 싫은데. 에코 버려, 에코 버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뭔 근코요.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다.
룰루 필요 없잖아. 룰루 안 하니까.
빠져나갈 구멍은
어우, 씨, 너무 종류별로 다 나왔는데? 잠깐만. 잔나, 갱플, 제라스, 우르고 다 나왔는데요? 오히려, 아, 잠깐만. 저격당했다. 잠깐만. 살기만 해봐. 와, 제라스의 힘으로 다행이다. value가 엄청 높아가지고 살긴 살았어. 뭐든 찍자, 일단. 다 팔아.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쓰레쉬도 안 돼. 나이스. 일단 잔나 하나.
천상의 그대
하나 삼성 두 개. 잔나 복사해 나는. 일단 잔나 하나로 할게요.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일단 하나 했죠? 얘 심지어 보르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쉽게 안 죽는구나, 너희들. 아, 집어가, 집어가. 어, 집어가, 집어가. 안 집어? 갱삼까지. 갱삼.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아. 삼성 갱플랭크 풀강화에다가 저격수 두 개, 참복원, 황소지까지 있습니다. 갑시다. 갱플랭크 궁 만 칠천 현재. 버스터콜! 아, 범위는 짧다. 범위는 별로 안 기네요. 장난감들이 아직 안 부서졌어. 그죠?
빠져나갈 구멍은
쓰레쉬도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쓰레쉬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이거 잔나 팔아야 되겠다. 잔나는 볼 만큼 봤으니까 잔나 팔자고. 진짜 질 수도 있긴 해 이거. 배치를 잘 서가지고 리븐이 이렇게 있으니까. 근데 이러면 이겼다. 다인도 뚫었어. 폭탄 계속 떨어져가지고. <laughs> 자, 다음 거 들어가자.
원하신다면
야, 잔나 왜 또 나오냐?
빠져나갈 구멍은
제라스! 아!
빠져나갈 구멍은
아, 이거 어떨까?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피 이십팔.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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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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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끝인가.
한 개 더 갑니다!
갱플을 많이 봤죠? 갱플 뺄게요. 어, 갱플 많이 봤잖아. 아, 감사합니다, 란주님. 쓰레쉬도 삼성이 기가 막히거든요? 이렇게 다 가져와요. 다 삼성으로. 모든 기물을 삼성으로 가져와. 제라스 궁은 말할 것도 없고요. 깔끔하게 오코 삼성 몇 개야 이거. 잔나, 갱플, 제라스, 쓰레쉬 네 개인가? 네 개 아무튼. 아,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하나 했다 진짜로.